안녕하세요. 십 분 주식입니다. 요번에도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 리뷰해 보겠습니다. 어, 제가 어제 오늘 어, 잠시 여행을 다녀와 가지고 어, 지금 어제부터 제가 구독자님 요청 주신 종목들 리뷰 못했었는데 지금 도착해서 약간 늦었지만 최대한 빠르게 영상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약간 제가 어, 어제부터 못해서 그런지 종목이 스물두 개 정도 이렇게 요청 주셔서 어, 일단 요거 다섯 개씩 최대한 끊어서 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겠습니다. 첫 번째 종목은 에스트래픽입니다. 요거 어제 요청 주셨는데 지, 어제 요청 주셨는데 요거 오늘 월요일장에서 지금 강하게 상승했죠. 고점 십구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 그 다음에 지금 저점 어, 종가 가격이 대략 육 퍼센트대 어, 지금 마무리해줬는데, 그래도 의미 있는 저항 가격을 이렇게 돌파한 상태에서 버텨준다는 거는 분명히 긍정적이고, 오늘 거래량 분명 많이 터지면서 윗꼬리가 단 부분이 약간은 아쉽긴 합니다만 요 지지라인 버텨준다면 아직, 어, 아직 상승 여력은 유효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요 가격대가 사천구백십 원 정도 되니까 요 가격 밑으로 빠지지 않는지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최근 수급 분명 잘 들어오는 부분이 있었는데 오늘은 지금 윗꼬리 길게 달면서 갭 띄우고 윗꼬리 달면서 지금 개인이 많이 매수했다는 거, 요거는 그렇게 좋은 시그널은 아닐 수 있으니까 한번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될 것 같아요. 요거 저도 잠깐 매수했었는데 저는 아마 요 포인트에서 매수를 해서 어, 다음 날에 그냥 갭 띄운 상태에서 쭉 올라가더라. 요때 아마 시간외에 한 오 퍼센트 상승해서 바로 난 다음날 팔아야지 생각하면서 그냥 요때 그냥 수익 실현하고 매도했던 것 같은데, 그 이후로 보지 않고 있었는데 이렇게 좋은 흐름 보이다가 오늘 갭까지 띄운 모습, 어, 요 상승이 괜찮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요 앞에 지금 저항 라인 또 한번 이렇게 체크를 해보면 요런 가격대 더 올라간다면 요런 가격대들에서 어, 저항 가격 잡혀 있을 것 같은데 한번 확인만 해볼게요. 어, 이 정도 가격대. 어, 네, 저항 라인은 요 앞에 지금 고점 형성했던 요 가격대 오천구백칠십 원, 육천삼백 원 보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지 라인은 사천구백십 원 요 가격대 반드시 이탈하지 않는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급등하지 않더라도 오일선 또 점점 따라 올라오고 있으니까 요 지지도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남선알미늄입니다. 요거는 계속 좋은 모습, 어, 보이고 있죠. 요거 한번 봤을 때 괜찮다고 제가 말씀드렸던 구간이 요 구간을 지금 돌파해내려고 할 때 아마 요 구간에서 제가, 어, 남선알미늄 이 박스권을 돌파하면서 올라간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역시나 계속 좋은 흐름, 그리고 요 박스권이라고 제가 이렇게 표시해놨던 구간에서 한번 더 리뷰를 했었는데 요 밑으로 지금 박스권으로 빠지지 않는 게 중요하다 말씀드렸는데 그 이후로 빠지지 않았죠. 이천팔백십 원 요 가격대 지켜줬고 점점 요 박스권의 상단을 돌파해서 올라가는 흐름이다. 저는 이렇게 생각하니까 요거 오일선 타면서 지금 단기적으로 올라가는 흐름 그리고 박스권을 돌파해 나가는 흐름 같이 체크하시고 이십일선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십일선 역시 깨지지 않는 선에서 더 쭉 올라갈 수 있는지 삼천사십 원 지금 돌파되어 있는 시점인데 요 구간 더 빠지지 않고 다시 박스권 돌파 이루어지는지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래량 분명 터졌던 부분과 거래량 터진 부분과 장대 양봉 들어왔던 부분 분명히 어느 정도의 세력의 진입 흔적이 나왔었고 지금 힘을 한번 모은 상태에서 올라가는 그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니까 같이 체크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급도 단기적으로는 이렇게 나쁘지 않게 들어왔다는 거, 이것도 분명히 긍정적인 부분이 있다라고 보고 더 올라간다면 어, 다음 저항 라인 대략 어느 정도일까 한번 확인을 해 볼게요. 약간 애매하긴 한데 요 정도 구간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어, 저항 라인은 요 정도 가격대, 그 다음 가격 저항 라인은 이 정도 가격대가, 어, 지금 봤을 때는 보이네요. 대략 한 삼천이백구십 원, 삼천오백팔십 원 요런 구간들에, 어, 저항이 있을 수 있으니까 같이 체크하시면서, 어, 요거 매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영보화학입니다. 영보화학도 지금, 어, 패턴이 꽤나 나쁘지 않게 잡혀있죠. 이렇게 거래량을 한번 크게 터뜨렸던 부분, 그리고 지금 점점 이렇게 저점이 아주 예쁘게 올라가고 있는 부분, 특히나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굉장히 좋다. 그리고 거래량이 잘 터졌고 지금 수급 상황이 굉장히 양호한 상태다. 굉장히 좋은 상태라고 보이고 있으니까 요 추세 이어가면서 올라갈 수 있는지 확인. 그리고 이 앞에 저항 라인 지금 자리 잡고 있었죠. 요 구간까지 지금 최근에 돌파하면서 올라가는 모습들이, 어, 잘 잡혀있다. 그럼 만약 요거 조정 나오더라도 삼천팔백사십 원 이탈하지 않은 선에서 매매하는 게 좋고 이십일선 타고 올라가는 게 가장 좋은 흐름일 것 같고, 그리고 요 앞에 고점 한번 찍고 왔던 가격대, 요 가격대까지 사천사백구십 원까지 올라갈 수 있는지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굉장히 좋아 보여요. 수급도 그렇고 전체적인 패턴도 그렇고, 어, 어, 이 상황에서는, 어, 계속 올라가려는 흐름이 잡혀있다. 요 저항까지만 올라갔을 때 돌파하면서 올라가는지 아니면 위, 고, 고점 찍고 빠지는지 이 부분만 한번 체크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요 가격이 사천사백구십 원, 지지는 삼천팔백사십 원, 그리고 최, 최소한 이십, 아, 최소한까지는 아니고 웬만하면 이십일선까지는 지켜주면서 움직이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모코엠시스입니다. 모코엠시스 요것도 전체적으로는 계속 우하향하고 있는 그렇게 좋은 패턴은 아닙니다. 전체 큰 그림 봤을 때는 여기 중간에 정체했던 구간도 있었고, 어, 그러나 지금 쭉 조정받다가 이렇게 저점 한번 잡아낸 상태에서 슬슬 이렇게 올라가더니 지금 최근에 윗꼬리를 길게 달면서 거래량을 터뜨리는 부분을 이렇게 발생시켰죠. 윗꼬리 길게 달고 거래량, 윗꼬리 길게 달고 거래량. 근데 이 부분에서는 살짝, 어, 애매하긴 한, 합니다. 왜냐하면 저점에서 나오는 요 윗꼬리 부분은 분명히 의미가 있고 매집일 가능성이 저는 항상 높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에서도 캔들 흐름만 봤을 때는 오일선을 깨지 않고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모습이 점점 나오고 있다, 저는 생각하고, 한번 지우고 다시 보면 지금 이백사십일 선 두 번 돌파했는데 지금 두 번 장중에는 돌파했는데 다 아래로 빠졌으니까 요번에 올라갈 때 이백사십일 선 돌파하면 저는 꽤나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으니까 천팔백십 원 요 가격대 돌파가 이뤄지는지 보시고, 지금 최근에 오일선 계속 타고 올라가고 있으니까 오일선 깨지지 않는 여부와 최근에 돌파돼서 백이십일 선 지지가 어 나쁘지 않게 나오고 있다는 부분도 여기 확인이 되죠. 그러면 천육백이십사 원 또 이탈하지 않는지 요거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아요. 분명히 요 부분에서 윗꼬리 두 번 크게 그리고 빠져도 뭐 전혀 이상하진 않지만 이렇게 저점에서의 매집 형상 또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지 저항을 돌파하면서 크게 올라가는지 아니다, 요거는 매집이 아니라 여기 수익 실현 그냥 빠르게 하면서 그냥 쭉 빠-, 빼는 흐름일 수 있으니까 지지 저항 보시면서 일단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아이윈 플러스입니다. 아이윈 플러스도 지금 추세가 어느 정도 박스권에 있는 그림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요 지지 라인은 어쨌든 이천이백팔십 원 정도의 지지가 있을 거고, 돌파돼야 될 가격은 이백사십일 선, 육십일 선, 이천오백 원, 이천오백사십 원 이렇게 그림을 그려놨죠. 그리고 나서 지금 요 앞에 육십일 선, 아, 육십일 선 돌파하지 못하고 약간 쭉 빠지는 모습, 그래도 지지는 바로 아래에 있는 백이십일 선에서 받아주는 모습, 아직 요 박스권에서 방향성을 잡지 못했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요거 세력이 빠져나갔나요? 라고 물어보셨는데 요거는 약간 알기 힘든 흐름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결국에는 요 앞에 강하게 들어왔던 부분이 분명 있긴 합니다만 그렇게 크게 나가는 부분은 사실 없긴 합니다. 그래도 요 추세가 점점 무너지기 시작하면 오히려 더 크게 무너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천이백팔십 원 이탈하는 순간부터는 요 아래 바닥까지도 빠질 수 있으니까 요 부분 반드시 주의를 해 주셔야 되고, 어, 요 이천이백팔십 원은 일단 지켜주는 선에서 매매하는 게 좋다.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어, 요거는 조금 더, 어, 지켜봐야 알겠지만 요 지지 라인 꼭 보시고 돌파될 때는 요 앞에 그려놨던 저항 라인 그대로, 어, 보시면서 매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